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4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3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 3절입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예레미야 27장 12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7장 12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7장 12절에서 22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실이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큰 대야와 받침들과 이 성에 남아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나니 이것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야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귀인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가져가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가 바벨론을 섬기라고 촉구를 합니다. 바벨론을 섬기는 게 우리 살 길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바벨론을 섬겨야 그래야 산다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어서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 또 그렇게 말을 하죠. 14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바벨론을 섬겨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어서 제사장들과 백성들에게도 같은 말을 합니다. 바벨론을 섬겨야 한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된다라고요. 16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가 이제 곧 다시 돌아올 거라고 하는 그 말을 믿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 질문이 생깁니다. 거짓 선지자와 참된 선지자를 분별하는 것은 어떻게 가능한가라는 겁니다. 지금 한 가지 사안을 가지고 두 부류가 있는 겁니다. 한 부류는 바벨론을 섬겨야 된다는 예레미야가 있고 다른 한쪽은 그럴 필요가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대립이 되고 있는 거죠. 만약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셨겠습니까? 누구를 따라서 가셨겠습니까? 예레미야의 저 말이 옳다고 생각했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선지자들의 말이 옳다고 생각을 하셨겠습니까? 어떤 게 정말 참된 선지자의 메시지인가라는 겁니다. 이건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떻게 이걸 분별할 것인가가 우리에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참된 선지자를 따라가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이것은요, 그들의 상황에 대한 올바른 분석에 달려있는 겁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은 소수에 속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그는 죽음의 위협에 시달리지 않았을 겁니다. 다수의 예언자들은 예레미야와 반대 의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예레미야의 예언이 맞았습니다. 다수인가 소수인가가 중요하지 않은 거죠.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걸 지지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바른 현실인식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이 맞은 것은 그의 지적이 맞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저지른 잘못과 죄악에 대한 지적은 아주 정확했습니다. 그것에 이의를 제기할 수 없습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이방의 신들을 섬기고 온갖 횡포와 폭력과 불의를 일삼고 있는 그들의 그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이 예레미야의 지적이 하나도 틀리지 않습니다. 반대로 거짓 선지자들은 그들의 현실에 대해서 전혀 지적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잘못에 대해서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막연한 희망만을 심어줄 뿐입니다. 이렇게요. 괜찮다. 평안하다. 곧 나아질 거다. 다시 돌아올 거다. 그렇게 막연한 희망만을 심어주고 있는 겁니다.
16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거짓 선지자들은 거짓 희망을 심어줍니다. 앞서 바벨론이 가져간 성전의 기구들이 곧 돌아올 거라고 하는 거짓 희망을 심어주는 거죠. 그러나 그건 이스라엘의 현실과 아주 동떨어진 예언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애굽을 의지하고 이방의 나라들을 의지함으로 그걸 통해서 바벨론에서 그 위협에서 벗어나려고 하고 있는 거죠. 아직도 사태 파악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 뭐가 정말 이들에게 있어서 큰 문제인지가 그들은 아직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것이 단순히 나라와 나라 간의 힘겨루기가 아니라 자신들의 영적인 문제 때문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들은 아직 모르고 있는 겁니다. 무지한 거예요. 그런데 끊임없이 예레미야는 그걸 지적하고 있죠. 이 문제는 나라와 나라 사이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문제는 우리들의 영적인 타락의 문제인 것이지 나라와 나라 사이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깨닫지 못해요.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하죠. 안정과 평화를 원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합니다. 괜찮다, 평안하다고 말하면서 사람들을 안정시키고, 반면 예레미야는 사회의 불안을 조장하는 거짓 선지자로 몰아가고 있는 겁니다. 저 예레미야라는 사람, 사회를 불안하게 만드는 사람, 쓸데없는 예언을 해서 사람들을 불안에 떨게 만드는 나쁜 사람이라고 그렇게 몰아갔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냉철한 판단이 없습니다. 현실적인 판단도 부족했고 영적인 판단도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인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과연 어떨까요? 우리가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들 사이에 있었다면 우리는 어디를 따랐을까요? 누구를 선택했을까요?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예언은요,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언은 그냥 갑자기 하늘에서 펼쳐지는 그런 환상, 놀라운 이야기, 현실과는 동떨어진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건 철저하게 현실의 바탕을 두고 있는 겁니다. 선지자들이 꿈꿨던 수많은 그런 환상들도 다 현실의 바탕을 두고 있는 겁니다. 이 현실과 동떨어진 내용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은요, 곧잘 우리에게 불편한 말씀들을 걸러내는 경향들이 있죠. 특히 심판의 말씀을 전하게 되면 더욱 그렇습니다. 아마 제가 한 달만 계속해서 이 새벽도 주일도 심판에 대한 말씀을 전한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누군가 분명히 저를 찾아오실 겁니다. 한 두 주가 지나고 나면 분명히 저를 찾아오셔서 목사님 이제 그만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찾아오겠죠. 여러분, 무엇이 좋은 말씀일까요? 희망의 메시지요? 좋습니다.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평안함의 메시지를 주는 거 참 좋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예레미야도 평안의 말씀을 전해요. 다시 돌아올 거라는 이야기 전합니다. 그런데 뭘 뛰어넘지 않냐면 현실을 건너뛰지 않아요. 심판을 건너뛰지 않아요. 그걸 지나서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이야기하고 있죠. 절대로 이 현실의 바탕을 두고 있는 것이지 그걸 뛰어넘어서 막연하게 사람들에게 희망만을 심어주는 그런 예언을 하지 않는 겁니다. 21절과 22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이 예레미야도 분명히 다시 돌아올 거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다시 돌아오게 될 거다. 그러나 분명히 현실의 바탕을 두고 있어요. 막연한 뜬구름 잡기식의 희망을 선포하지 않습니다. 말씀은요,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말씀 앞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나타나는 일들인 거예요. 찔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이 찔러서 쪼개지기까지 하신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만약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듣고 우리 영혼 가운데 그런 찔림이 없다면 우리는 한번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건 거부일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냥 평안하다, 괜찮다, 아무 문제가 없다, 곧 나아질 거다라고 하는 그것만으로 우리가 모든 것으로 받게 된다면 그건 혹시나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조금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요? 오늘 이 유다 사람들처럼 말이죠. 우리는 바른 현실에 대한 인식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들려지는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게 영적으로 건강한 상태인 거예요.
내 앞에 펼쳐지는 모든 삶과 또 우리의 공동체에 펼쳐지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보면서 현실에 대한 바른 판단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영적으로 건강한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을 준비를 늘 우리가 잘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우리 영혼에 그것이 참으로 하나하나 잘 남겨지고 그리고 박혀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우리가 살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걸러내지 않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귀는 참 얇습니다. 우리에게 좋은 이야기를 해주면 우리는 금세 기뻐집니다. 그러나 불편한 이야기를 하면 금세 우리의 표정이 굳어집니다. 불편한 이야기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듣고 싶어 하지 않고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예레미야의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어떻게 들렸을까요? 바벨론을 섬겨야 한다는 그 이야기, 그리고 쉽게 이 모든 것들이 끝나지 않을 거라고 하는 이 예레미야의 이야기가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어떻게 들렸을까요? 불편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 불편한 이야기를 듣지 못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귀와 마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때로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찔림이 되어지는 말씀, 우리 마음에 조금은 불편한 말씀까지도 하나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순종의 마음, 그런 겸손의 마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귀에서 우리의 마음에서 그 모든 말씀들을 거르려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그 말씀을 받아서 우리 영혼을 살찌우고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의 모든 앞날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하나도 땅에 떨어뜨리지 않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늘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새겨지고 남겨지는 은혜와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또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따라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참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쫓아가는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따라가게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 드리는 삶을 향해 나아가는 주님의 복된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을 주님께서 강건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새 힘 주시고 건강 주시고 하시는 모든 일들이 주님 안에서 잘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건강의 복으로 더해주시고 물질의 복으로 함께 해주옵시고 평안의 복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이 언제나 기쁨과 은혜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때때로 원치 않는 어려움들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기대하지 않았고 바라지 않았던 그런 어려운 시간들을 겪고 지날 때도 있지만 그때도 하나님께서 그 손을 꼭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손을 꼭 붙잡아 주시고 그 걸음에 함께 해주시며 그 모든 시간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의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걸음을 날마다 인도해 주셔서 세상의 악한 것들로부터 우리 교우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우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유혹으로부터 세상의 악한 것들로부터 우리의 교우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도 우리 성도님들을 해하지 못하도록 주께서 돌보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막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사랑하는 교우들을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옵소서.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회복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회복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질병들은 떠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의 육신의 질병도 떠나가게 하시고 영혼의 질병도 떠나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의 병도 다 고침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해져서 더욱 하나님 잘 예배하고 섬기게 도와주옵시고 기쁨으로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복된 발걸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 환우들을 주님께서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또 하나님 모든 친척들을 향해 형제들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교우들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빛과 소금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복음을 증거하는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되고 즐거운 시간들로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